몇 년 전에 어떤 시상식에서 공로상을 받았어요. 대종상이었나요? 그래서 저 아직 공로상 받을 때 아닙니다. 앞으로 한 십 년간은 공로상 주지 마세요 했는데, 예, 이번에 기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공로상을 주셨습니다. 아주 감사히 받겠습니다. 더구나 백 주년 기념되는 해이고요. 어, 조금 아까 말씀하셨듯이, 어, 영화 어렸을 때부터 해서 이제 육십이 년, 어, 됐어요. 어, 진짜, 아, 뭐 징그럽게 오래됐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, 어, 오늘 여기 기자분들 계시니까, 어, 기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, 어, 전하고 싶은데, 여러분들의 선배 기자분들, 어, 예전에 저는 늘 그 관계를, 어, 기자 이런 관계가 아니라 형, 동생, 아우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마음으로, 어, 서로 이렇게 대, 대하고, 그래서 우리 기자분들도, 어, 전부 그렇게 따뜻하게 대해줬어요. 그래서 기사 <clears throat> 하나하나도 굉장히 애정이 있었고, 어, 덕분에 지금까지 왔다고 봅니다. 앞으로, 어, 음, 언제까지 이렇게, 에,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진짜 좀 매력 있는 연기자로 오래오래 하고 싶습니다. 물론 이제 저의 노력이 가장 크겠지만은 우리 기자분들의 또 어떤 애정, 어, 격려 이런 것도 굉장히 필요하리라고 봅니다. 어, 여러분들 저 후배 기자분들한테 인수인계할 때 이분은 꼭 챙겨 뭐 이런 거 좀 <laughs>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농담입니다. 예, 앞으로 몇 년 안에 이 본상을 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I'll be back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